샤방 티비입니다. 여기 바로, 여기가 바로 후포 갈매기다. 내가 바로 후포 갈매기다. 후포 전경, 후포 해수욕장, 저 어디에도 해수욕장 있죠. 아, 멋진 왕빠져 참 저거 세면 저거 S C자 만들어가지고 저 잘 해놨어. 어, 어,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거 해야 되는데 유리, 유리 깔아놔서 엄청 두꺼 있네요. 꼼짝도 안 하네. 찌지직 찌지직 나가면 좋은데 갈매기 있잖아. 내가 바로 경주 갈매기다. 갈매기 날아가죠. 와, 좋다. 와, 아무도 없어. 떨어지면 저, 저 조명 조끼 있네. 이거 던져주면 이제. 그렇지, 그렇지.